형들 안녕, 이슈동생이야. 이번엔 전 세계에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가지고 와봤어. 만약에 지금 늦은 밤이라면 각오하고 함께 살펴보자. 첫 번째 음식은 대만 煎餅이야. 煎餅은 우리나라 부침개랑 비슷한 음식이야. 반죽을 얇게 펴서 익히는 게 특징이지. 반죽 위에 계란과 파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그 외에는 지역, 가게, 메뉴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 중화권 음식이어서 중국에도 있다니까 다른 지역에 방문할 때마다 그 차이를 맛보는 것도 재밌겠어. 두 번째 음식은 카자흐스탄 삼사야. 삼사는 페이스트리 빵 안에 고기를 넣어 구운 중앙아시아 요리야. 구소련권 국가부터 인도 등 남아시아까지 전파되었는데 거리가 먼 만큼 전혀 다른 음식이라고 해. 탄단지를 다 챙긴 데다가 진한 육향까지 있으니 완전 천국이 따로 없어. 우리나라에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음식점이나 빵집에 가면 찾아볼 수 있으니까 궁금하면 직접 방문해보자. 세 번째 음식은 사탕수수 주스야. 세계 길거리 음식하면 빠질 수 없는 사탕수수집이야. 왜냐하면 미얀마와 이집트, 인도, 브라질, 베트남 등 수많은 나라에서 국민 음료 또는 거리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지. 게다가 제조 과정의 모습도 재밌어서 가다가 발견하면 한번 마셔보고 싶어진달까. 나라마다 라임, 오렌지, 레몬, 생강즙, 파인애플 등 여러 가지를 첨가해서 마신다고 해. 네 번째 음식은 터키 쿰피르야. 쿰피르는 터키의 구운 감자인데 감자를 구워서 반을 가른 뒤에 안에 치즈, 샐러드, 올리브, 소시지, 옥수수 등 토핑을 올려서 소스를 뿌려 먹어. 토핑과 소스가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자기 취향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어. 터키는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는 요리가 많은 것 같아. 다섯 번째 음식은 인도 그릴 샌드위치야. 우리나라에선 흔히 토스트라고 하는 인도의 거리 음식 그릴 샌드위치야. 먼 나라인 만큼 레시피도 맛도 전혀 다른데 특히 처트니 마살라 등 향신료가 들어가는 게 큰 차이야. 토마토, 양파, 삶은 감자는 필수로 들어가고 그 외에도 부가적으로 사워도우, 청피망 등이 쓰이기도 한데 역시 채식의 나라 인도여서 그런지 육류 없이도 맛있고 든든한 길거리 음식이 있네. 여섯 번째 음식은 중동의 shawarma야. shawarma는 아랍어로 돌다, 회전하다라는 뜻으로 케밥과 비슷한 음식이야. 아랍권 전역에서는 국민 음식으로 즐겨 먹어. 재료는 닭, 소, 양고기 등이 있고 쿠민, 카다멈, 계피, 강황, 파프리카 등 향신료 가루에 고기를 재워뒀다가 구워.
빙빙 돌려 구운 고기를 또띠아에 말아서 싸먹는다니 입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회전하는 음식이네. 일곱 번째 음식은 인도네시아 론통이야. 론통은 인도네시아의 전통 음식이야. 쌀을 바나나 잎에 원기둥 모양으로 말아서 삶는데 조각으로 썰면 그 모양이 그대로 유지돼. 론통에 코코넛 수프를 끼얹고 거기에 고추장 역할을 하는 삼발, 새우알집 같은 튀김 반찬 크루푹 외에도 잭프루트, 두부, 삶은 달걀 등이 들어가서 같은 쌀 요리지만 전혀 다른 음식이야. 똑같은 재료로 전혀 다른 요리를 한다는 게 참 신기하네. 여덟 번째 음식은 브라질 파모냐야. 파모냐는 브라질 전통 음식으로 옥수수 알을 갈아서 설탕, 코코넛 밀크, 소금을 넣고 옥수수 껍질에 싸서 삶는 달달한 음식이야. 옥수수 껍질에 설탕을 빼고 치즈나 햄, 소시지, 고기 등을 넣어 짭짤하게 먹기도 한데 취향에 따라서 간식도 되고 식사도 되니 참 좋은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군침이 싹 도는 전 세계 길거리 음식을 가져와 봤어. 다음에도 흥미로운 볼거리를 가지고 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